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5세대 보이그룹 제로베이스원이 데뷔와 동시에 밀리언셀러에 등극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국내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는 제로베이스원이 10일 데뷔하며 첫 번째 미니앨범을 발매하였는데 당일 124만 장을 팔아 밀리언셀러에 등극하였다고 전했습니다. 한터차트는 데뷔 앨범으로 발매 첫날 바로 밀리언셀러에 등극한 사례는 처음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날 제로베이스원은 앨범 판매뿐만 아니라 음원 차트 내 퍼포먼스로 대단했는데 국내외 주요 음원 차트에서도 전국이 상위권에 진입하며 놀라운 인기를 증명하였습니다. 또한 제로베이스 원의 화제성은 세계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이처럼 데뷔 시작부터 대단한 업적을 세우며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제로베이스 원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로베이스 원이 앨범 발매 당일 124만 장을 판매하며 밀리언셀러에 등극하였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